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자료는요. 오픈AI가 대학 교육을 아예 근본적으로 바꾸려고 한다는 뭐 그런 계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게 단순히 챗봇 좀 쓰는 걸 넘어서 아예 뭐 입학부터 졸업 후 커리어까지 AI랑 같이 간다. 이런 AI-네이티브 대학, 이걸 만들겠다는 건데요. 이게 과연 진짜 교육의 혁신일지 아니면 또 우리가 좀 경계해야 할 다른 문제일지 그 의미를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픈AI의 구상이 상당히 뭐랄까 포괄적이에요. AI가 그냥 보조도구가 아니라 대학 운영하고 학습 경험의 완전 핵심 인프라가 되는 거죠. 사실 뭐 변화는 이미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이면에 좀 고민거리들도 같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AI-네이티브 대학이라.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혹시 모든 학생이 개인 AI 비서? 이런 걸 갖게 되는 건가요?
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핵심은 통합인데요. 학생들이 이제 개인 AI assistant랑 같이 학습 계획 짜고 뭐 진로 상담도 받고요. 교수들은 또 각자 강의에 맞춰진 AI 튜터를 활용하고 대학 행정이나 뭐 취업 지원까지 AI가 관여하는 그림입니다. 캠퍼스 전체가 AI 기반으로 움직이는 환경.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와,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근데 이런 개인 맞춤형 지원이요. 이게 오히려 학생들마다 AI 활용 능력이 다를 텐데 그것 때문에 또 새로운 교육 격차가 생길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우려고요. 기술 접근성이나 뭐 활용 능력 차이, 이게 학습 결과 차이로 이어지지 않게 하려면 대학 차원에서 좀 세심한 지원, 가이드라인 이런 게 중요해지겠죠. 오픈AI는 이런 환경을 이제 챗GPT 에듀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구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챗GPT 에듀요. 그건 기존 챗GPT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가장 큰 차이라면 역시 대학 환경에 맞춰진 맞춤 설정 기능하고 데이터 프라이버시 강화, 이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대학 내부 자료만 학습시켜서 외부 유출 위험 줄이고요. 또 특정 학과나 수업 내용에 딱 맞게 답변하도록 미세 조정, 이게 가능하죠. 일반 챗 GPT보다는 훨씬 더 교육 현장에 밀착된 서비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그 미국 듀크대나 캘리포니아 주립대 같은 곳에서는 전교생한테 챗 GPT 접근 권한을 주기 시작했고요. 국내 KAIST에서도 그 강의 자료 학습시킨 AI 조교를 도입했는데 이게 좀 흥미로운 게 사람 조교가 답해야 했던 질문량이 한 40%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40%나요? 와, 효율성 면에서는 확실히 효과가 있어 보이네요. 근데 혹시 그 과정에서 학생하고 조교 사이에 좀 더 깊이 있는 상호작용이라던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질문을 통해서 얻는 배움의 기회 같은 거 이런 게 줄어드는 건 아닐까요?
그냥 단순히 반복적인 질문만 줄어드는 건지 아니면 좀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효율성이 늘어나는 그 이면에 우리가 뭘 놓치고 있는지는 계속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단순 정보 전달을 넘어서는 그 상호작용의 질적 변화를 어떻게 유도할 거냐, 이게 숙제겠죠. 물론 뭐 오픈AI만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건 아닙니다. 경쟁은 이미 치열해요.
역시 그렇겠죠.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요?
마찬가지죠. 팀즈랑 오피스 생태계 기반으로 코파일럿을 대학 시장에 아주 적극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 챗봇 경쟁을 넘어서서 기존의 대학들이 쓰던 인프라랑 얼마나 잘 통합되느냐, 이걸 강점으로 내세우는 거죠. 아, 그리고 앤스로픽의 클로드 역시 안전성, 윤리적 측면 이걸 강조하면서 대학 시장을 공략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미래의 핵심 고객인 학생들을 먼저 잡으려는 경쟁이 아주 뜨겁습니다.
네, 기술 경쟁 속에서 편리함은 커지겠지만 예전부터 나왔던 우려들 있잖아요. 그건 여전히 좀 유효할 것 같아요. 특히 학생들이 AI에 너무 의존하게 되는 문제요.
맞습니다. 가장 큰 우려는 역시 비판적 사고 능력 저하 이 부분입니다. 실제로 스위스 경영대학원 연구를 보면요. AI를 자주 쓰는 사람일수록 정보를 깊이 분석하고 성찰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감소하는 경향이 나타났다고 해요. 캘리포니아의 한 고등학교 선생님은 학생들이 좀 어려운 개념 나오면 스스로 파고들면서 고민하는 과정을 그냥 건너뛰고 바로 챗봇한테 답을 구하려 한다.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죠. 그 고통스럽지만 값진 깨달음의 과정, 이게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AI가 그럴듯하게 틀린 정보를 만들어내는 거, 이른바 환각 현상이죠. 최근에 로스쿨 교재를 학습시킨 AI 모델들이 특허법 관련 질문에 아주 중대한 법적 오류를 포함한 답변을 내놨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학습 과정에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단순히 대학 교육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더 큰 목표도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픈AI는 학생들이 대학 때 쓰던 AI 계정 있잖아요. 이걸 졸업하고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도 계속 쓰게 만들려는 그런 좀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자와의 대화 기록을 학습하는 그 기억 기능, 이런 걸 통해서 AI가 그 사용자의 학창시절 관심사나 학습 이력을 바탕으로 평생에 걸쳐서 학습과 경력 관리를 돕는 그런 개인화된 동반자가 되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단순한 교육 도구를 넘어서 아예 삶 전반에 걸친 AI 파트너를 목표로 하는 거죠.
와, 오픈AI의 AI-네이티브 대학 구상. 정말 교육의 풍경 자체를 바꿀 만한 상당히 큰 그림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개인 맞춤형 학습 지원이라는 매력적인 약속 뒤에는 말씀하신 대로 비판적 사고 능력 저하나 정보의 정확성 문제 같은 이게 만만치 않은 과제들이 함께 놓여 있군요.
그렇습니다. 뭐 기술 발전 자체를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 기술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고 또 어떤 가치를 지켜나갈 것인가, 이건 결국 우리의 선택에 달린 문제라고 봅니다. AI가 가져올 효율성이나 편리함, 이것을 교육의 본질적인 목표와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지 앞으로 대학과 사회 전체의 지속적인 고민과 성찰이 필요해 보입니다.